삽질하다가 살생을 나와서 일하는 게 조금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즐거운 보람 있는 하루였습니다. 오랜만에 산에도 오고 해서 저희가 걸을 기회가 많이 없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나무를 심으면서 뭔가 환경에 이바지한다는 그런 느낌도 들고 또 이제 이렇게 동료들과 함께 일 외적인 데에서 만나서 이렇게 뭔가를 한다는 게 너무 뜻깊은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계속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여기 사시는 분 아닌가요? 여기?
맞아요.
<laughs> 이제 다 왔다고 하네요. 여기서 나무를 설마 뭐 삽질을 해서 심을까요? 나무를 땅에다가 이렇게 살짝 올려놓는 것만 생각했거든요. 설마 땅을 파야 될지 모르겠는데 얘가 박혀 있었네. 제가 할까요? 아니. 아니, 고기가 나무를 죽이는 것 같아.
뿌리를 다 자르는 것 같은데.
아니, 발을 넓혀가지고
난이도 1 정도예요?
왜 이렇게 손 들고 자신 있게 나온 거야?
아니 이게 나무를 뽑는 거.
아니, 자, 우리 지금 잘못하면 땅을 통째로 뽑는 거거든 지금. 저희가 삽질하다가 살생을 했습니다.
무슨 일이고.
이제 셋이서 같이.
네. 셋이서 한 그루 심는 거 아니죠, 지금?
네, 카메라가 이쪽이니까 등지면 안 돼요.
아, 진짜.
이게 조금 모양 빠지긴 한다. 우리가 셋이서 이러고 있으니까.
삽이 없어.
약간 그런 영화 있죠. 세혈관이.
네, 세열관이. 아, 오늘 약간 그런 컨셉이에요.
예.
오, 네, 어찌어찌 한 그루 벌써 심었습니다. 스카주임님이 삽질을 잘해.
아, 너무 좋다.
네, 그쵸.
에이.
저희가 심으려고 하는 꽃은 나무는 개암나무랑 병꽃나무랑 그리고 아까 황매화? 황매화 이거 세 개의 종류 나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같이 심으려고. 여기가 굉장히 비탈진 곳이에요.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<laughs> 난 서울 시내 이런 데가 있는지도 몰랐네. 예, 모처럼 주말에 나와서 일하는 게 조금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즐거운, 보람 있는 하루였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주인님 빨리 와요. 자, 다 같이 안녕. 안녕.
얼만큼 재밌었어요?
진짜예요.
진짜 재밌었어요? 보니까 어땠어요?
좋았어요?
도토리 해봐, 도토리.
도토리 해봐.
야, 도토리. 도토리. 안녕. 오늘 몇 그루 심었어요?
두 그루요.
어요?
도토리 낳는 거.
도토리? 오늘 도토리 심으니까 어땠어요? 별로였어요? 오케이. <laughs> 알겠어요. 저기 저희 꼬르륵인데요. 과장님 지구를 위해 하면 다 같이 용기 내 한 번만 해주세요. 과장님 선창 한 번만 해주세요. 하나, 둘, 좋아요. <laughs> 좋아요.
엄마 옆으로, 엄마 옆으로.
좋아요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